아차, 아차, 아차. 진짜 박력 있는데? 겨울 남자다! 에프더블유! 오!
아,
잘생겼다!
안녕.
안녕하세요.
자주 보네요.
아, 아, 아.
자주 봐요.
아,
춥죠?
네.
네, 우리 건이가 한 말씀 하시죠.
네, 아, 오늘 아쉽게도 저희 막방 했는데 어, 끝까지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어, 그래도 짧은 활동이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어, 많이 하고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려고 노력했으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이 저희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피커를 보고 말씀하셔야지.
여러분 한 말씀 하세요. 네, 소리가 줄어들었어요.
네, 아, 추운데 우리 또 이렇게 방송 같이 다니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또 뭐 자주 볼 일 있을 거니까 네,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자주 또 봐요. 요즘 본 것처럼. 네, 고마워요.
창민이 형이 마지막에 하는 거 보니까 멋있는 말을 준비한 것 같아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없어요.
김제동, 김제동 선배님.
그런 거 없어요.
<laughs> 네, 이렇게 어, 어, 오래간만에 좀 같이 가질 수 있는 시간들을 가져서 어, 저희도 너무 행복했고요. 형들 말대로 앞으로도 저희 만나서 즐거운 시간 많이 어, 가질 수 있을 테니까 네, 조금씩 조금씩 기다려가면서 서로 그렇게 더 좋은 추억 많이 어, 만들길 바라고, 이번 앨범이 어떻게 좀 여러분들이 좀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만든 그런 앨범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했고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감정이나 생각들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 항상 노래했으니까요. 네, 어, 너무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좀 짧았죠, 그죠? 네, 저희도 좀 짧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뭐 처, 처음에야 뭐 저희가 데뷔 앨범이 막 삼 개월씩 이렇게 한 곡만 가지고 활동을 하고 했는데 요즘에는 뭐 아시다시피 워낙 좀 트렌드가 빨리 돌다 보니까 저희도 많이 아쉬워요. 열심히 열네 곡 꽉꽉 채웠는데 방송에서만 두세 곡 정도만 좀 더 불렀어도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은 좀 많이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저희가 뭐 기회가 있으면 언제든지 여러분들한테 노래 불러주는 게 또 저희도 행복이고 여러분들 뭐 들어주시니까 네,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이 다음에 저희가 준비를 하더라도 이번처럼 저희 의견 좀 많이 집어넣어서 뭘 하고 싶은 얘기가 어떤 건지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앨범 만들 수 있게 노력할 테니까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 네, 계속 또 보던 분들도 있고 또 새로 또 보이는 분들도 있고 한데 계속 응원 많이 해주시면 그만큼 보답할 수 있게 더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같이 사진 하나 찍을까요?
춥죠?
다시 돌아와줘. 우연히 다시 나타나주라. 잊혀져갈 그대 모습 가득히 담을 수 있게 따스한 봄볕처럼 처음처럼 다시 내게. 꿈처럼 다가온 너, 이별만 남겨준 너, 내 생에 그댈 만나 그저 감사할 뿐이야. 그때 그때 그대 보내고 헤일 수 없는 밤들을 눈물로 그리며
네, 저희 이번 앨범 진짜 좋았잖아요, 그쵸?
건이 얼굴이지야.
네, 저희도 진짜 들려드리면서 너무 뿌듯했고 이번 앨범 너무 열심히 만들었고 그리고 저희가 네?
시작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냥 그렇다고. 네, 어쨌든 너무 좋았어요.
고마워요.
생목으로 얘기할게요. 네. 이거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도움 많이 되는데?
아무튼 정말 감사하다는 말, 진짜 감사하다는 말 진짜 뭐 예전이나 지금이나 언제나 늘 감사드리고요. 어, 진짜로 어, 조금은 짧았지만 그래도 열네 곡 꽉 채워져 있으니까 올해는 열네 곡 잘 감상하시면서 올 겨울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듣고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얼른 들어가세요. 저희도 우리
저녁 맛있는 거 드세요.
우연히 다시 나타나주라. 그리움 전하지 못해 바보 같은 내게로 다시 돌아와줘. 우연히 다시 나타나주라. 잊혀져갈 그대 모습 가득히 담을 수 있게 따스한 돈뼈처럼 처음처럼 다시.